2026년형 BMW 7 시리즈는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더욱 대담해진 전면 디자인은 BMW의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내며 커진 kidney 그릴과 슬림하면서도 날카로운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룹니다. 순백의 바디 컬러에서는 고급스러움과 세련미가 동시에 느껴지며 빛에 따라 달라지는 면 처리 덕분에 차량이 더욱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길고 낮으며 웅장한 존재감을 풍기지만 과하지 않고 우아한 균형을 유지합니다. 측면을 보면 long wheelbase가 만들어내는 여유로운 비율이 눈에 띄고 크롬 라인과 flush door handle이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더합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 덕분에 정숙성과 연비 효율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후면부는 얇고 넓게 뻗은 tail lamp가 시각적 안정감을 주며 미래적인 그래픽으로 밤에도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BMW 특유의 절제된 스포츠 감성은 여전히 살아있으면서도 플래그십 세단다운 품위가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2026 BMW 7 시리즈의 인테리어는 움직이는 럭셔리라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최고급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손이 닿는 모든 곳에서 프리미엄 감각이 전달됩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정보 확인이 직관적이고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는 매우 뛰어납니다. Ambient light는 상황과 주행 모드에 따라 색상과 밝기가 변하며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 줍니다. 특히 뒷좌석은 이 차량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넓은 legroom과 전동 reclining 시트, 마사지 기능 그리고 대형 리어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까지 제공되어 마치 퍼스트 클래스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이 거의 없도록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2026 BMW 7 시리즈는 한 발 앞서 있습니다. 최신 eDrive 시스템은 더욱 빠르고 똑똑해졌으며 음성인식 기능은 자연스러운 대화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운전자가 간단한 말 한마디만 해도 내비게이션, 공조 장치, 미디어 설정까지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복잡한 도심에서도 정확한 길 안내를 제공해 운전 스트레스를 크게 줄여줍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최상위 수준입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자동 차간 거리 조절 그리고 자동 주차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운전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특히 정체 구간이나 장거리 고속 주행 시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주는 것이 장점입니다. BMW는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안전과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고성능 가솔린 엔진부터 효율적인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리고 전동화 기술이 결합된 모델까지 준비되어 있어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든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강력한 출력, 정숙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며 BMW 특유의 탄탄한 주행 감각을 유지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절되어 어떤 도로에서도 안정적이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를 바꾸면 차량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리무진처럼 움직이며 스포츠 모드에서는 플래그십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날카로운 반응과 역동적인 가속을 보여줍니다. 운전자가 직접 핸들을 잡는 즐거움과 뒷좌석에서 누리는 안락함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이 바로 BMW 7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2026년형 BMW 7 시리즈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기술, 편안함, 그리고 브랜드가 쌓아온 신뢰까지 모두 담아낸 결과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품격, 가족과의 편안한 이동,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주행 감성까지 어느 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